안녕하세요. street 좋아하는 엘에이 남자 닥터훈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신발은 어디서 많이 보던 박스죠? 바로 조던 원 박스. 많이 기다렸던, 실물로 꼭 보고 싶었던 조던 원 터보 그린이에요. 사실 와이프 사이즈를 사려고 미 공홈에서 여자 사이즈를 시도했는데 실패했어요.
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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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ok the lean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Legacies.
그래서 포기하고 나이키 매니아 카페를 둘러보고 있었는데 웬걸? 갑자기 동베이에서 수량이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잽싸게 들어가서 구매를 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나이키 매니아에 동베이 소식 올려주셨던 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미국에서도 나이키 매니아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이번에 동베이에 뻥결이 많이 났다고 하는데 저는 구 분 정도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하고 오더메일이 좀 늦게 왔는데 한 사십 분? 한 사십 분쯤에 오더메일이 왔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 사이즈인 구 점 오를 정확하게 구매할 수 있었어요. 최근에 조던 원 인기가 하늘을 찌르죠. 심지어 나오면 sold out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벌써 이 제품이 이천십구 년 발매한 세 번째 조던 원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첫 번째는 뉴트럴 그레이 컬러의 하이퍼 크림슨, 두 번째는 유엔씨 색상의 블루칠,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터보 그린이에요. 올해 나이키의 행보를 보면 조던 원 새로운 colorway의 홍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박스는 우리가 아는 조던 원 박스 똑같아요. 신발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첫 느낌은 색감이 정말 뛰어나고 괜찮네요. 일단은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외측면, 전면, 내측면, 뒷면, 그리고 밑창이에요. 신발은 기존 조던 원과 동일하고요. 저는 리뷰를 하이퍼 크림슨과 비교해서 해보려고 해요. 왜냐? 특징적인 게 에스피 에어 조던 원 하이 오지라는 글씨를 달고 나온 두 번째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에스피는 스페셜 프로젝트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조던 원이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 하나의 조던 원 라인이 어떤 비슷한 점으로 디자인을 하고 있는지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실제로 하나하나 뜯어보니까 비슷한 점이 참 많더라고요.
첫 번째는 body감인데 제가 처음에는 스웨이드 재질 라인이 에스피 십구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하이퍼 크림슨은 스웨이드가 확실하고 터보 그린도 홈페이지에는 스웨이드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만져보면 누벅 느낌도 약간 나긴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전체적인 재질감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스웨이드라고 할게요. 나이키 홈페이지를 믿어야죠. 두 번째는 색조합인데요. 하이퍼 크림슨은 검은색 가죽에 회색 스웨이드와 swoosh, 그리고 주황색 포인트를 이용했다면 터보 그린은 그린색 스웨이드와 swoosh, 흰색 쭈구리 가죽, 회색 포인트를 사용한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 뭔가 시리즈화 하려는 것 같지 않으세요? 세 번째는 디테일인데 설포에 노출된 스펀지를 이용해서 디자인을 했고요. 설포에 있는 탭을 보시면요, 터보 그린은 보라색이에요. 실제로 동봉된 끈도 보라색이 동봉되어 있고요. 하이퍼 크림슨은 주황색, 그리고 실제로도 주황색 끈이 동봉되어 있어요. 물론 기본 끈도 블랙과 화이트로 대조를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두 제품 모두 확실한 아이덴티티로 sp air jordan 원 high 오지가 레터링이 되어 있고 외측면 가죽이 좀 더 쭈구리가 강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물론 내측면의 쭈구리도 상당히 비슷한 형태예요. 그러면 디테일이 전부 다 같느냐? 조금 다른 면도 있는데 보시면 밑창색이에요. 저는 처음엔 둘 다 같은 밑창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둘이 놓고 비교를 해보니까 터보 그린이 밑창이 훨씬 진한 회색이었어요. 또 heel tab의 안쪽 색상을 전체적인 body감과 통일한 것이 터보 그린의 특징이라면 하이퍼 크림슨은 heel tab의 주황색을 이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터보 그린이 회색을 이어서 사용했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 더 비슷한 느낌을 주었을까요? 제 생각엔 안쪽이 회색이었으면 좀 밋밋하고 덜 예뻤을 것 같아요. 역시 나이키는 저희보다 보는 눈이 뛰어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착샷으로 한번 두 제품을 비교해 볼까요? 네, 신어봤는데요. 제가 전체적인 사이즈감은 터보 그린은 이백칠십오고 하이퍼 크림슨은 이백팔십을 신었는데 어, 반업인 이백칠십오만 신어도 충분한 것 같아요. jordan1은 원래 반업인 거 아시죠? 그리고 전체적인 색감이나 어, 느낌도 상당히 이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터보 그린이 더 이쁘다, 하이퍼 크림슨이 더 이쁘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하나하나가 다 매력이 있지 특별히 뭐 어느 게 하나 더 이쁘다 그런 생각이 들진 않아요. 봄이나 이런 때는 터보 그린이 뭔가 좀 더 화사하고 좋은 컬러인 것 같고, 전체적인 사계절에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컬러는 하이퍼 크림슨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역시 조던 원은 어떤 색깔을 사용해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네, 오늘 제 리뷰는 여기까지예요. 조던 원 새로운 색상 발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오지 모델도 물론 너무 이쁘지만 이렇게 새로운 색 조합 중에서 인기 있는 색상들이 계속 나와준다면 조던 원을 구매하는 저희들이 더 좋지 않을까요? 이십 년 후에 이 색상이 레트로가 되어서 그때 사람들이 열광을 하게 되면 어떨까요? 물론 그 정도로 이쁘지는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저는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제 아들이 터보 그린을 너무 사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 나이키의 깊은 뜻을 제가 감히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저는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닥터훈은 다시 돌아온다. 감사합니다.